과연 링이가 해온 요리의 맛은? 파스타요. 얘는 김치. 일단 비주얼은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드리겠습니다.
짠.
우와, 진짜 맛있겠다. 제육볶음 돌돌돌. 진짜 여러분들 아시죠? 제육볶음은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우와, 쩔어. 우와, 우와, 푸짐한데요? 우와, 링아. 너 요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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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맛도 이, 마, 입맛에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 켜주세요.
여기요?
네, 거기 켜놓으셔야 돼요. 다 켜놓으셔야 돼요.
다 켜놔야 돼요?
어두워서. 음. 어두워서. 안녕하세요. 우리 셀링 구독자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링튜브 구독자 언니 오빠들.
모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셀링이가 만들어준, 어, 명란젓 파스타, 그리고 이거는 제육볶음, 그리고 파김치 이렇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몰라요. 제육볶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봅시다.
봐봐, 시켜 먹는 것보다 해먹는 게 훨씬 괜찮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시켜 먹었으면은 만 팔천 원에 이거 만 원에 파김치는 밑반찬으로 나왔겠지만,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 이만 팔천 원인데 아꼈잖아요, 여러분들.
맞아. 음. 음.
얼마나 좋아요.
음.
우와! 근데
음. 명란이 살아있죠?
명란이 이렇게 여러분들 알알이 면에 붙어있어요.
네.
맛있을까요?
알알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물음표? 음!
맛있어.
음! 마늘 조금만 덜 익었으면 좋았겠지만 충분히 맛있습니다.
음, 맛있어.
음.
음, 짭짤하니 되게 맛있어.
음.
제육볶음도. 음. 그리고 이렇게 먹는 게 좀 더 나아.
음.
아, 맞아. 육수 넣었으면 조금 더 좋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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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아, 그래도 맛있네.
우와, 근데 오늘 나진이 짱이다.
맞아. 나도 오빠, 오늘 짱.
음.
아, 맞아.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서 제가 먹는 게 많을 거예요.
음.
오늘은 그냥. 음. 언니 제육볶음도 먹어봐.
음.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약간 곱창 맛 나.
음.
음. 언니 진짜 파스타 먹고 싶었구나.
맞아, 허준이더구만. 음. 와, 라면 아닌 파스타를 먹다니.
응. 나진님 최고, 허준님 짱짱만, 셀로 오빠도 최고 최고. 우리 찐 사랑해요. <laughs> 왜?
응?
근데 진짜 먹방을 언니 거를 잘 보면 알겠지만 언니가 맛이 괜찮은 거랑 안 괜찮은 거랑 먹는 양이 달라요.
응, 맞아.
거짓말 안 치고 엄청 달라요. 그래도 꽤 괜찮은 것 같네요. 제가 간을 좀 잘 못 맞춰가지고. 음. 음.
근데요.
왜요? 면이 너무 아삭아삭해요?
응. 왜 그런 거야? 와!
음!
우와, 하나뿐 셀링님.
임장금 수고했음 마이무.
민장님 너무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맞아.
셀르, 셀르.
인정, 인정.
알단테예요.
와. 네?
알단테라고요.
알단테라고요?
네네. 익힘을 알단테로 해봤습니다.
음.
파김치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이게 적당히 익으니까 진짜 맛있다.
어, 파김치 존맛탱.
음.
네, 셀링님께서 다 만드신 겁니다.
근데 파김치는 우리 저번에 같이 만든 거. 그죠? 음, 아닌가? 다음 주에 파김치 만들죠?
응, 응.
음.
그럼 다음 주에 엄마가 꼴찌하면은?
너무 맛있다. 엄마? <laughs>
엄마 팬닉도 없잖아.
응. 엄마, 엄마, 엄마는 빼자.
아, 그래.
응. 엄마 풍선 나눠가는 것도 안 나눠주잖아.
엄마도 월급은 받잖아.
맞아. 그래도 와서.
응. 그래.
맨날 해주는데. 얘는 왜 안 먹어봐?
응?
맘에 애무로 가세요. 엄마도 방송하면 재밌긴 하겠다. 이거,
M. 응? 다음 주 진오빠 M 달고 고고싱?
오! 우와! 그럼 셀리가 꼴찌하면 어떡해?
응, 또 너지.
어허. 그래도 맛있게 먹으니까 좋다. 왜?
응.
아니요, 파스타를 맛있게 먹어주니까 좋네요. 엠 몰입합니다. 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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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그럼 세 명에서는 일 등이 지목한 사람?
음, 그건 안 돼.
그래.
별풍 갖고 장난치게 되잖아. 음,
음, 음, 음, 계속 막.
또 다른 갑질을 만들 수 있어.
아, 그치.
음, 딱 그냥 후원! 어차피 반반이니까 누가 더 이렇게 후원의 개념으로 그냥 딱 일 등 방이 딱 이 등 딱 여기까지만 해야지 막 중간 팬이 계속 바꾸고 막 그래버리면은 그럼 또 지금까지 노력한 게 의미가 없어지지?
음, 그치, 그치. 아, 음, 그럴 수 있지. 음, 맛있네. 음식이 아마 난 두루치기도 해보고 싶었는데.
솔직히?
음,
음,
음, 음,
그래도
음.
일 등은 못해도 이 등은 하겠지.
뭐가?
꼴찌니까 만약에 일 등 못하더라도 이 등은 하지 않을까?
내가? 뭐가?
내가.
음, 배고프다 못해 배 아프다. 음, 왜? 우와, 짬뽕나무.
우와, 짬뽕량도 열 개 선물 또 빵빵 고맙습니다.
야! 미야옹, 감사합니다.
너무 무섭게 해피 시작해서 해피엔딩인데 스타트는 쓰리파파님이 딱 끊어주고 나진님하고 막 셀롱님하고 막 호준이도 그렇고 막 호준이가 이상한 드립을 치지 않았다는 게 나한테 큰 충격이야.
<laughs> 음, 음. 우주님 좀 짱짱맨이야.
응.
멋있어.
매너 채팅까지 하고 후원까지 많이 해주고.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응. 신사 오빠 일일 일 카이 해준다더니
일 일 뭐?
일일 일 카이
일 일 콰이.
없어졌어.
아니에요. 아주 이상적입니다, 호주님.
아, 너무 좋아. 그건 드립이 아니야.
음, 맞아.
호준아, 드립, 드립력 올리지 마. 응. 에스씨가 드립 잘 치는데.
음, 음,
응.
맞아. 되게 힘나게 해줘.
응.
재밌으면서.
근데 또 에스씨 부담 가질 수도 있어. 너무 막, 너무 막 칭찬 너무 많이 하면은 잘 채팅 치다가도 막 하기 힘들어질 수도.
얘요, 얘는 다 먹었습니다. 음, 파스타를 다 먹었어요.
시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
맛있다. 맞아. 진짜. 그거 훨씬 빠르잖아, 막. 막 씻고 막 이런 거 없이.
응, 응.
바로바로.
잠든 것 같아요.
빠루빠루룬, 빠루룬. 언니 파김치 진짜 좋아해요. 언니는 뭐라, 뭐라 해야 되지? 파샐러드? 파샐러드도 진짜 잘 먹고 파를 되게 좋아해요. 고기 구워 먹을 때 파채 엄청 먹어요. 똑같이 반반 나눴는데 언니 파스타 먹을 때 제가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다 먹은 거예요.
음, 좀 줄게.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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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음.
배불러 배불러. 우와, 언니 레드불은 구십팔 개나 받았어? 쫀다.
우와, 오늘 에드벌룬 구십팔 개나 터졌어요?
열네 명이나 해줬어? 팬가입 레드불은.
왜지?
음, 언니가 좋아서?
저한테 오늘 왜 잘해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왜 잘해주시냐고요, 오늘?
음, 뼈개님 안녕하세요. 문제입니까?
진짜, 언니?
문제인 겁니까? 이런 날도 있는 거지.
음,
음.
음, 셀 우와, 에드벌룬 세 자리를 넘었어.
우와, 셀릉님! 또 애드벌룬 감사합니다. 우와.
음, 음, 저 일곱 개 고맙습니다.
우와, 점프님 또 애드벌룬 감사합니다. 애드벌룬 해봅시다. 애드벌룬 가봅시다.
음, 귀여워.
음, 마늘 너무 맛있다.
응.
음, 내가 한 오일 파스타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아.
응.
음, 안 귀찮. 우와, 남서진님도 감사합니다.
응, 서준님, 에드벌룬 고마워.
저거 그냥 한 번 오고 말아요.
응.
성격 어쩌면 끝.
셀링아 방송 키고 짜증내서 미안해.
괜찮나?
응.
삶이.
웬만하면 화나는 거는 방송 끝나고 외적으로 풀려고 생각했는데,
으흠,
근데 똑같은 일이 또 생기니까 그냥 참을 수가 없었어.
으흠. 잘했어. 와, 백곰언니 또 애드벌룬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방송, 방송 끝나고 짜증을 내도록 노력을 해볼게.
더 무서운데?
<laughs> 이건도 일곱 개 와서 그래도 우리 아무리 서로 다투고 짜증나고 화내더라도 음, 바로 바로 풀고, 음,
응. 더, 더 무서운데? 어, 그래, 바로 푸는 게 낫지.
음. 그리고 오래오래 쿡방 계속 하자.
응, 응, 그, 고마워.
응. 너도 불만이 있거나 힘든 게 있으면 음, 카톡 또는 말해줘.
응, 알겠어.
쌓아두지 말고.
응. 나는 오늘 좀 미안했어.
왜?
아침에 승질 너무 많이 냈더라고.
응. 너가 나한테?
<laughs>
음,
아우, 나는 잠이 덜 깨는 잠결에 말 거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음.
잠 깨우는 걸 진짜 싫어해요. 그래서 언니한테 소리를 지를 때가 있다면 잠에서 덜 깼을 때라든지 언니가 잠을 깨웠을 때라든지 그럴 때 그럽니다.
근데 진짜 같이 사는데도 둘이 이야기를 할 시간이 진짜 없어, 맞지? 응,
어, 맞아요. 왜냐면 제가 일어나서 움직이는 시간이 오후 열두 시부터 시작이 되고요.
응, 응.
음. 그냥, 오, 림, 스페셜님 또 에드블럼 감사합니다.
와, 스페셜님도 고맙습니다.
그래서, 음.
열두 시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언니는 열두 시부터 자.
응.
응. 그리고 방송을 준비하기 시작하면은 서로 같이 준비를 하고 이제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화하기가 힘듭니다.
응, 응. 맞아요.
응, 그랬지.
오늘 되게 이쁘시네요. 이제 봤는데.
응, 감사합니다.
응. 여신인 줄 알았어요.
표정 <laughs> 맞아요? 여신인 거 맞아요?
딱 왜 저거 세 자리 공공공 찍고 이제 잘까?
좋아. 그러면 내일 치운다.
응.
놓고
응, 응. 아니 뭐 설마 이거 치우고 그 정도 앉아있을 정도로 금방 끝나지 않을까 여러분들? 딱 공공공 딱 하고 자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채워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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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주세요.
혹시 저희 퇴근시켜주실 분? 와!
와, 조아자님!
도와주언니 열 개 팬가입 하나 둘 셋 콩망콩망 고맙습니다.
꽝, 꽝, 감사합니다.
우와! 호준이 또 백살 선물 하나 둘 셋 콩망콩망.
호주님! 꽝, 꽝, 감사합니다.
맞아. 그리고 이렇게 앉는 것도 해줘야 돼.
아, 맞아.
팬분들 깜짝 놀랐을 수도 있어.
응.
토닥토닥. 링링 너무 고생했어.
토닥토닥. 언니도 고생했어.
맨날 이간질하는 팬분들밖에 없고 우리 진님 같은 팬분들이 만나줘야 할 텐데.
맞아.
그래 셀링이가 꽃, 꽃웃음 하면서 방송할 텐데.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진님, 진님하고 또, 또 누구 있어?
진님하고 잠꾼 오빠?
응. 오, 장군 오빠 같은 팬분들이 만나줘야 될 텐데.
음, 맞아, 맞아.
야옹님 또 고맙습니다. 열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또, 또 없어?
또, 또, 또.
응.
열심히 할게, 방송을.
<laughs>
<laughs> 왜 오늘은 없지?
응.
원래 있었는데 이스토파도 또 막 응원해주고 막 그 막 으쌰으쌰 해주고 뭐 쿠사 오빠도 쿡방 되게 좋아하고.
응. 저기 광우 데리고 와, 광우, 광우 근데 진짜 착해.
맞아. 허진님 또 두 개 끝자리 샤샷 감사합니다.
진짜 되게 고맙습니다. 광우야, 셀링이 즐겨 찾겠지? 꽝꽝.
꽝꽝꽝꽝꽝꽝꽝. 블랙 오빠도 맞아. 블랙 오빠도.
응. 자, 여러분들 이제 공공공 퇴근, 퇴근 시간 다 됐거든요, 여러분들. 응.
퇴근합시다. 퇴근해요. 퇴근해요.
아, 근데 나 좀 불안해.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줬지, 오늘 여러분들이? 내일 저 혼난 날이요?
아니? 원래 사랑, 당신 사랑만에만 한 거지. You deserve the better.
우와! 우와, 허준!
와!
뭔가 불안하단 말이지?
우와, 이상하다.
앉아있어.
난 행복하긴 한데.
공공공?
자꾸 맞춰줬어요.
응. 이제 허준이가 퇴근을 시켜줬기 때문에 덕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그거 듣나요? 뭐야 이거 뭐야.
네.
하루의 끝?
한소연 또 일! 가지마! 셀링아 가지마!
가디마 가디마! 어떡하죠?
그래도 네 시 이십 분이어서 오늘은 언니 퇴근을 해봐야 될 것 같네.
네.
다들 내일 출근하셔야죠.
언니. 언니 오늘은 오늘은 지금 네 시 이십 분이 언니 네 시 이십 분. 네 시 가지마 언니.
언니.
언니 아, 술 좀 마셨어.
굿.
우리 허준님도 우리 허준님도 아홉 개 선물도 꽝꽝 고맙습니다. 다들 안녕. 안녕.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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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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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